5초 뒤 카운트. 콜입니다. 베팅 먼저 오픈하실게요.
다시 켰어요.
자, 지금 시작했어.
네.
7, 10초 들어갈게요.
자, 지금 방송이 원활하지 않은 관계로 다시 켰습니다.
다음 판 블라인드 엎을게요.
delay는 1분 정도 되고요. 자, 이게 오늘 처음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수들을 한 번씩 하고 다음에는 더욱더 보완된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게임을 이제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TG는 4번이고요.
800
UTG 10-6 suited.
콜.
자, limp를 했습니다. 10-6 suited으로 limp. 자, 7파켓입니다. 플러스 1에서 raise 6000 6000 8, 7, 8, 8, 64.
Raise 6000. 12,000.
자, 7BB 오픈했는데
히히.
따당으로 pocket queens가 raise를 했습니다.
7번 fold.
자, 킹잭 fold 하셨고요.
8번 fold. 9번 fold.
자, pocket queens가 3bet이었어요.
1번 fold. All in요.
Pocket aces가 나왔습니다. Small blind에서 aces queens는 못 피하죠, 이거를. 자, 7파켓은 뭐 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3번 41,500입니다. 3번 4번 fold.
7파켓이 call을 하나요?
41,500.
Call을 했습니다. 7파켓이.
네, under.
7파켓이 call을 했어요. SX, SX라고 생각하고 7파켓이 call을 했습니다.
네. 아, 저 말해줬어요. 안 했어요.
41,500.
Pocket queens call입니다.
아, 이게
네, 오픈하겠습니다.
와, 이거. 자, airline과 pocket 7, pocket queens.
아니, 저는 그 조금
이야, 자, 67대 10대 22.
기다리는 사람
자, 보자. Flop은 자, 현재 pocket queens, pocket queens, pocket queens.
아니, 이거
자, 이렇게 결대로 가야 재밌죠.
말하지.
자, pocket queens로 sweep.
시다오.
자, sit out인가요?
블라인드
네, 저희 단마이 게임.
두 분 다 sit out인가요?
아니, 지금 광한님만 시다오.
아, 관이 이제 자, 저희 오늘 freeze out이기 때문에 아웃입니다.
블라인드 500, 1000, 1000입니다.
Freeze out, 아웃.
파란색 갈래? 이제 어차피 다음 판 또 small이에요.
자, 카드 dealing을 시작했고요. 자, UTG는 4, UTG는 6번입니다. 6번. 자, 6번 93
콜은 1000, fold, 6번 fold, 2400, 8번 fold, 2300입니다.
93 fold가 나왔고요. 자, 89 offsuit 3 3BB 오픈. 자, 89 offsuit으로 2400으로 2300으로.
콜, 2300, 1번 fold,
자, 버튼에서 7밖에 콜.
콜,
자, 5대5 싸움이거든요.
3번 fold, 4번 콜입니다.
자, 4번 big blind call 했습니다. 퀸 5 offsuit, pocket 7, 98 offsuit.
4번,
아, 4분이네요.
하,
자, 퀸 5 big blind에서 퀸을 히트했습니다. 하지만 체크를 하겠죠?
1500,
베팅이 나왔네요. 베팅이 나왔어요. Donk bet. Donk bet이 나왔습니다.
콜, 1500,
자, hijack 포지션 카드가 뭔지 확인 안 되는데요. 콜이 나왔습니다. 현재.
콜,
저 7파켓이 여기서 콜을 한다고요? 베팅이 콜이 나왔는데 7파켓이 여기서 콜을 한다고요? Set mining을 한번 해보겠다.
fold,
요 의미죠. 자, 현재 3way. 자, 턴 카드는
콜은 6000,
아직 안 끝났구나. 자, 콜은 6천입니다.
홀딩 타임 드립니다.
6천. 콜은 6천이란 말은 re-raise가 있었나요? Re-raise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턴, 체크, 체크,
아, 지금 turn river가 다 깔렸거든요. 현재 5 킹.
올인,
이제 7파켓이 7 flush입니다.
21,500입니다.
자, 7파켓이 7 flush인데 퀸 5 offsuit이 올인을 때렸어요. 와, 7파켓 7 flush로. 와, 콜 하나요?
콜은 21,500.
콜 하나요?
전 2타임 드립니다.
자, 버튼이거든요. 콜이 나왔어요.
H 오픈.
콜이 나왔어요. 와, 진짜 respect이 없는. <laughs>
하우스입니다.
잠깐, full house라? Full house인데? Full house인데?
네.
퀸 5.
퀸 5 플러스 아니에요.
아니, 이거 방금 full house라고 멘트 치면서 주던데?
9 500에 3000.
지금 퀸 5가 가져가잖아.
오, 오,
어? 퀸 5.
퀸 5가 뭐 full house라고 하고 이제 가져갑니다. 잠깐만요.
네? 네. 수고
Flop에 퀸 퀸이야?
퀸 퀸이다.
아, flop에 퀸이 두 개 깔렸답니다. 퀸 5. 예, 턴에
턴에 5클로버입니다.
5 클로버가 뜨면서 퀸 5 턴에 full house인데 7 flush로 콜을 하셨어요. 우리 배 사장님 잘하십니다. 그런 hero call은 안 좋아요. 이길 게 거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조금씩 이게 오류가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잠깐만요. 이거예요? 네. 그 다음 방금 받은 거 이거예요? 이거 옆으로 이렇게 하고 이거 주시면
서로 3.5BB 오픈했습니다.
21,500. 콜,
자, 버튼에서 콜. S6 suited
콜,
small 3호다리 콜. 3호다리 suited, 아, offsuit 콜.
콜.
자, big blind 카드가 확인되지 않지만 콜을 했습니다.
5분 진행합니다.
자, flop은 와, 구텐 구텐 퀸.
체크, 체크.
자, pocket kings는 하트 한 장을 block하고 있습니다.
올.
올인이에요. 자, flop에 올인.
14,700.
자, 14,700. 자, 36,000 pot에 14,700.
6번 폴드. 7번 폴드. 해죠.
자, big blind 카드가 확인되지 않지만 콜을 할 것 같거든요.
14,700입니다. 700.
자, 콜입니다. 자, Showdown.
올인 오픈. 포켓 킹스.
자, 하트를 block하고 있는 pocket kings. 짜구. 와, 플러스 스트레이트 들어오고 있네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자, pocket kings로.
<laughs>
자, 자꾸 <laughs> dealing에 실수가 있죠. 자, pocket kings로. 자, 결대로 쇼.
자, 지금 저희 모두가 실수가 많습니다. 이해를 해주세요. 자, 현재 광안 파이널라인 점주님께서 칩 리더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이제 잭나인으로 제 콜을 주신 분이 이제 광안 파이널라인 점주님이시거든요.
Small 600,
자, dealing 하시고, 자, 1번이 이제, 아니다, 10번이 UTG 자리입니다. 선액션이죠. <clears throat> 자, pocket kings로 드셨던 분이 pocket jacks가 나왔습니다.
1200,
자, pocket kings 이후에 pocket jacks를 dealing 받았어요.
베팅 3000,
아니, 10번 분이에요. 10번.
10번이구나.
1번 fold, 2번 fold,
자, raise 3000, pocket jacks로 raise 3000.
2번 fold, 6번 fold, 콜 3000,
자, 뒤에는 fold fold fold. 자, 킹9 옵수, 킹9 suited로 콜 하셨고요. 98 suited 저도 카드 좋죠.
12,000, 하나 콜, 4번이요.
콜. 자, 킹6도 콜 하셨고요. Four-way. 현재 킹9는 top pair 9kicker거든요. 하지만 pocket jacks가 있죠. Small blind도 top 박을 막았습니다. 자, small blind donk bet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자, donk가 나왔어요.
만, fold, 9번 fold, 콜은 만,
Donk. 자, donk bet에 우리 pocket jacks UTG 참을 수 있나요? 내가 오픈했는데 감히 donk를 쳐? 나 overpair인데. 자, 고민합니다.
Value를 어떻게 뽑을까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자, 이걸로 콜을 할지 감을지.
2,
근데 뒤에도 pocket,
콜,
나 call만 하네요, call만.
뒤에도 top pair 9kicker거든요.
네.
킹구가 감을까요? 콜을 주려나?
3번 fold, heads-up 진행할게요.
와, fold했습니다.
자, fold가 나왔어요.
턴,
구박을, top박을 맞고 fold가 나왔습니다.
체크,
자, 체크하셨고요.
체크,
체크.
책책.
그리고
자, 와, 구파켓은 피하기 힘들겠는데요. 구박은. 자, 구박 베팅.
17,000, 콜, 1번 오픈하실게요.
이건 뭐 easy call이죠. Easy call.
Call입니다.
9번,
자, 구박 pocket jacks.
개체,
자, pocket jacks가 플레이를 조금 passive하게 좀 잘한 것 같아요. 저는 call만 받으면 됩니다. 혹시 ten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는 call만 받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raise도 괜찮아요. 그 value를 받을 수 있는 카드는 구박은 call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플레이를 잘했네요. 10번 플레이어.
자, donk bet은 안 좋아요. 오프너가 어떤 카드인지 확인이 되지 않잖아요. 안 좋습니다. 자, early position은 1번 플레이어. 자, S7 offsuit.
1번 fold.
자, S7 offsuit은 early position에서 fold를 할 수 있습니다.
5200, 2번 fold, 3번 fold, 4번 fold, 6번 fold, raise
Fold가 더 좋아요. 자, 컷오프에서 S퀸 offsuit. 자, 3200으로 퀸잭 call 하셨고요.
8, 3200, 9번 fold.
자, pocket deuce fold. 자, pocket deuce는 굳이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raise에 call이 나왔기 때문에 굳이.
3배 진행합니다.
자, 3way. 자, 현재는 아무도 히트를 하지 못했고요. 현재 에이스 high.
네. Raise 7700,
자, 7700으로 자, combat을 이어갑니다. 킹이 깔려서 range bet을 할 수 있습니다. 오프너가 range bet을 했죠. 킹 깔리고
콜,
퀸잭이 call이 나왔습니다.
fold,
퀸잭으로 call을 했어요. 퀸이 깔리면 사고 날 것 같은데.
액션
자, 이제는 액션이 자, double barrel 이어갑니다.
25,000,
끝까지 킹을 주장하는 bet이죠.
네.
자, 끝까지 킹을 주장하는 range bet, double barrel.
네,
이건 퀸잭으로 좀 받기 힘들어요. 이거 퀸잭으로 받으면
아, 이건 받을 이유가 없죠. 어떻게 보면.
9D close
네.
받을 이유가 전혀 없죠, 이거는.
네. 지금 상대 카드가 뭔지 약간 고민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그런 건 있어요.
5,
안 맞.
만만하게 보이기 싫어서.
맞습니다. <laughs> 방금 정확했습니다.
만만하게 보이기 싫어서 좀 내 맞았는데 fold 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내 조금 passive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기다리다가 fold.
네, 1200, 1000, 1200.
그런 거 저도 자주 사용하거든요.
솔직히 이게 무시당하면 안 되거든요.
맞아.
네.
이게 베팅 나왔다고 쉽게 fold하면 좀 쉽게 보여요.
일단 나 맞았다.
그래서 아, 내 맞았는데 한번 옆으로 쳐다도 봐주고 아, fold 요런 느낌.
어필하는 게 좀 중요하긴 합니다.
이제 오프라인의 묘미죠. <clears throat> 자, 10번 small blind, 1번 big blind, 자, 2번 early position UTG.
자, 2번은 우리 대패 사장님이죠. 자, 대패 사장님 퀸잭 offsuit. 이분은 이런 거 안 버려요. 이분은 무조건 쓸 겁니다.
1500.
제가 알아요. Raise입니다. 이거 fold 못 하십니다. 이분.
네, 더원에서 칩도 많겠다 지금 raise 할 수도 있거든요.
네.
아, fold.
Fold가 나왔어요. 이분 이런 분이 아닌데.
아, 이거 놀랍네요.
4번 raise 2500.
이야, 이런 분이 아닌데 fold를 하셨네요.
Raise 2000.
자, S7 offsuit로 raise.
2500. Call.
자, 29 29 하나, 29 하나 suited로 call을 했습니다.
8번 fold.
자, S5 offsuit 좀 marginal하죠.
9번 call.
하지만 call이 나왔습니다.
2500.
버튼에서.
Call.
자, small blind 퀸잭 suited. 자, big blind 6이 offsuit로 call했고요. 5A 6 6 6이 맞았네요.
턴. 액션 체크.
현재 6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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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check. 턴.
All check.
체크.
4, 5, 6, 7이 있나요? 7이 있습니다. S7.
4000.
자, S7은 스트레이트죠. 4, 5, 6, 7, 8. 4, 5, 6, 7, 8 스트레이트. 이제 베팅 4,000을 하셨고요.
11,000.
에?
9번 fold.
Flush draw로 raise를 했습니다.
Fold. 1번 fold.
Re-raise.
Call이 나가요.
야, flush draw로 여기서 re-raise 했다고요? Gutshot이 있어요. 아, gutshot에 flush draw였는데 말랐고, 현재는 이제 7, 7 one hand 스트레이트가 이겼는데,
7, 7.
자, call이 나온 건가요?
네.
S7과 어디서 bluff라고 S7이 call을 했나봐요. 그래서 이제 muck을 하신 것 같아요. 아, 좀 보드가 젖어 있었죠, 많이.
7 스트레이트.
7 스트레이트가 먹었지.
네, 맞아요.
<clears throat> 저 flush draw가 베팅을 이어나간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스트레이트가 call을 했고, 자, dealing.
보셨죠?
아, 딜러가 아주 멋있네요.
그냥 하세요.
<laughs>
그냥 하세요.
아, 네, 지금.
3번 fold.
네, 3번 fold.
4번 fold.
4번 fold. 자, 7번
Call은 1200.
Fold.
6번 fold.
자, 마칠 suited는 좀 쓸만하거든요. 지금 포지션이 좋아요.
800.
자, 오픈했죠.
Top blind up입니다. 8번 fold.
자, 오픈 2800. 자, 마칠 저도 져서 오픈했을 겁니다.
9번 call. 10번 fold.
자, 이 바퀴 call이 나왔습니다.
1800.
컷오프에서.
콜.
6파켓 콜이 나왔어요. 2파켓과 6파켓. 자, 에이스 7 요것도 방어는 해야죠.
2번 콜.
자, 콜하고 4way입니다. 자, 2파켓과 6파켓 마치 suited S7 offsuit. 자, flop은 에이스 에이스. 이야, 에이스 트립스 대패 사장님 에이스 트립스 기분이 너무 좋겠죠? 체크로 넘겼습니다.
두 개 줬어요. 카드 두 개 줬어요. 3000.
자, 마칠
9번 fold. 1번 fold.
suited이 베팅을 이어갔습니다. 오프너라고 제 opener range bet을 했죠. 자, 대패 사장님 당연히 call이죠. Heads up.
Heads-up입니다.
자, S7 선액션. 이분 되게 donk 좋아하세요. donk의 귀재입니다.
에이스 스페이드.
9000.
자, donk가 나왔습니다.
네.
뭐 당연히 fold를 하겠죠.
근데 조금 있다가 저기 네.
당연히 fold를 할 겁니다. 이거는.
이거 그 어차피 브레이크니까 이제.
800, 1600 하고, 7번 하고.
Fold.
그렇죠. 잠시 멈출까요 그러면?
자, fold 했죠. 이렇게 value를 못 뽑습니다. 이런 donk로는
잠시 그럼 멈출게요.
네, 두 개 준 거예요.
value를 뽑을 수 없어요.
말씀드렸어요.
자, 잠시 멈출게요 그러면.
차라리 induce 플레이를 하고
뜯어졌어요.
잠시 멈췄다. 제가 카드 한번.
일단은 저희 이제 요 카드 오류 때문에 잠깐 멈췄다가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donk bet은 정말 안 좋아요. 체크하면은 베팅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이제 re-raise 하거나 call만 하면은 칩을 더 가져올 수 있는데 저렇게 donk 베팅함으로써 fold 시켜버렸잖아요. 이건 되게 안 좋은 플레이 중에 한 개죠. 저 대표 사장님한테 말을 엄청 많이 했는데 이거 안 고쳐지네요. 이거 참 고치세요. 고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잠깐 중단을 하고 저 인식이 안 되는 카드들을 이제 다시 인식하는 과정들을 한번 하고 다시 시작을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이 뭐지? 지금 녹화 중단했다 다시 할 거야? 아, 바로 해?
아니요, 지금 계속해. 네.
원래는 이게 옆에 아리따운 이제 여성 보조 캐스터가 있으면 이제 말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예, 재밌을 텐데 조금 아쉽죠? 예, 여성 캐스터 대신에 이제 <laughs> 이렇게 남정네 둘이서 지금 진행 중입니다.
아무나 못했네요.
Blind up입니다. 800, 1600, 1600.
자, 블라인드는 800, 1600으로 올랐습니다.
네.
자, 블라인드 800, 1600, single ante 1600.
자, 4번 액션
1600.
84 fold.
4번 fold.
자, plus 1. 자, 마텐으로 자, limp를 탔습니다.
콜.
Call. Deep position raise가 나온 것 같은데요.
4200. 8번 fold.
카드가 일단 확인 안 됐습니다. 자, 카드가 확인 안 되는데 raise의 call입니다. 킹잭 suited.
10번 fold.
<clears throat> 자, fold fold.
1번 fold. 2번, 3번 fold.
자, fold. 자, 7호도 fold. 자, 카드가 확인되지 않는 플러스 2에서 이제 raise를 했거든요. 플러스 2가 오프너입니다. 자, 마텐 offsuit은 limp라고 call하셨고요. Flop은 984 하트 투톤.
액션, 체크, 체크, 체크,
자, flop은 all check.
체크.
자, 턴도 뭐 크게 의미가 없죠.
3000.
아직 heads-up이야?
9번 fold.
예, 해줘.
Heads-up이군요.
콜이요. 해저,
자, river는
체크, 체크. 9번
체크 체크. 카드가 뭘까요? 이제 에이스 잭이었습니다.
에이스 high.
에이스 잭이 raise를 했었네요. SI. 자, SI로 pot이 가도록 합니다. 현재 여기 보이는 이 이제 칩들은 정확하지 않아요. 현재 정확하지 않고 일단은 지금 뭐 우리가 조금 조금씩 배워가고 고쳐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확실하진 않습니다. 자, UTG에서 마팔 offsuit
콜 1600.
fold fold.
Fold. 4번 fold. 8번 fold. 9번 fold. 10번 fold.
자, early position all fold가 나왔고요. 컷오프에서 잭3 offsuit fold. 자, 버튼입니다. 대표사님 3호다리 fold.
All fold입니다.
자, all fold하고 자, big blind에서 pot을 nice big 마삼 offsuit으로 nice big. 자, 순간적으로 저 버튼에서 대패 사장님이 저 3호다리 offsuit으로 지금 raise를 할까 고민했었거든요. Fold. Fold 하세요.
이거 delay가 보니까 한 2, 3분 되는 것 같아.
네.
2, 3분이 더 넘는 것 같아.
아, 맞아요?
한 5분 되는 것 같은데?
5분이요? 5분까지는 안 돼요.
지금 이게 아직도 SJ 그 에이스 트립스 얘기를 하고 있어.
1600,
한번 빨리 감기 한번 해보실래요?
이거 그거 없어.
3200,
아, 이게 라이브 맞네.
8번 폴드,
5분이 넘는 것 같은데? S7 에이스 트립스가 한참 되지 않았나?
콜, 10번 폴드,
맞잖아.
네.
1번 폴드, 2번 폴드, 3번 폴드, 4번 폴드, 5번 폴드, 6번이네요. 6번 폴드. 회전
자, heads-up입니다. UTG 오픈과 big blind인가요?
2000,
자, S10이네요. 플러스 그래서 자, 현재 S7이 이기고 있습니다. 7박이고요.
체크,
자, check check. 자, river는 킹이 뜨면서 check check 7박으로.
체크, 7박.
자, S10은 뭐 아무것도 안 맞았죠. 자, 우리
아, 이거 카드, 카드.
선영님이 완전 포트을 가져갑니다.